언론 여러분, 우리 비대위 회의 기사를 쓰실 때 저를 클로즈업한 사진은 쓰지 마십시오. 서울고등법원에 가면 사진 조작범이 될 수 있으니까 클로즈업해서 찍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소 후에 구 개월 만에 나왔어야 할 이심 판결이 질질 끌어서 이 년 반 만에 나왔습니다. 그 결과가 무죄 판결입니다. 유죄냐 무죄냐 보다 중요한 것은 과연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논리를 제시했느냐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재판에 설명 자료가 없습니다. 왜 설명 자료가 없겠습니까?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도 납득시키기 어려운 논리의 판결문을 썼으니까 설명 자료를 쓸 자신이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판결문을 읽으면서 <clears throat> 이 글이 판사의 판결문인지 변호사의 변론서인지 잠시 헷갈렸습니다. 국민들께서 보기에 무죄 결정을 내리고 나서 여기에 논리를 꿰어 맞춘 판결이었다고 밖에 볼 것이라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권순일 대법관의 과거 이재명 대표에 대한 무죄 판결, 강규태 판사의 무기한 재판 지연, 유창훈 판사의 구속영장 기각, 김동현 판사의 위증교사 일심 무죄 판결 등 법원은 결정적인 고비마다 이해할 수 없는 논리를 내세워 이재명을 살려주었습니다. 만인 앞에 평등해야 할 사법부가 오로지 한 사람 앞에서만 너그러웠습니다. 저는 지난 월요일 정계선 헌법재판관의 한덕수 대행 탄핵 인용 의견과 어제 서울고법의 무죄 판결문을 읽으면서 우리 국민들이 앞으로 어떻게 사법부를 신뢰할 수 있을지 우려가 생겼습니다. 누구든지 판결문을 읽으면 수긍하고 납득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 사람 싫어, 그래, 파면, 이 사람 좋아, 그러니까 무죄라는 식의 판결을 내리면 국민들이 어떻게 사법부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법원이 스스로 권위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초대 대법원장 가인 김병, 김병로 선생은 퇴임사에서 법관이 국민으로부터 의심을 받게 된다면 최대의 명예손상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판결은 사법부가 국민으로부터 정치 권력의 눈치를 본다는 의심이 아닌 확신을 갖게 한 판결이었습니다. 저도 법조인이었던 사람으로서 대단히 안타깝고 부끄럽습니다. 이번 이심 판결만큼은 반드시 대법원에서 바로잡길 바랍니다. 그래야 사법부의 권위를 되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예정됐던 국회 본회의가 취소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최상목 경제부총리 탄핵안 역시 미루어지게 됐습니다. 일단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엄중한 외교 통상 상황에 비추어 볼 때 미봉책에 불과합니다. 지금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사월 이일을 해방의 날이라고 지칭하며 상호관세 부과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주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미국발 관세 정책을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우리가 겪을 경제 위기의 여파가 달라질 것입니다. 여야가 합심해서 대응해도 모자랄 판입니다. 무엇보다 정치적 혼란이 경제적 위기로 이어져서는 안 됩니다. 경제정책의 컨트롤 타워인 최상목 부총리가 탄핵 겁박에 지속적으로 노출되어 있다면 미국의 관세 협상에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탄핵당할지도 모르는 협상 파트너를 어느 누가 진지하게 대하겠습니까? 민주당에 촉구합니다. 최상목 부총리 탄핵안을 공식적으로 철회해야 합니다. 지금 민주당은 특검 후보자 미추천, 헌법재판관 미임명이 탄핵 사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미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했던 이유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 결과 역시 기각으로 끝날 것입니다. 이처럼 민주당의 탄핵안은 아무런 명분도 실익도 없습니다. 오직 국익에 해가 되는 탄핵안입니다. 당파적 투쟁으로 국가적 자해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이 손끝만큼이라도 경제와 민생에 진정성이 있다면 최상목 탄핵안을 미룰 것이 아니라 공개적으로 철회해야 합니다.